군부대에 걸그룹이 딱 오면 인지도를 떠나서 꼭 하는 안무가 있습니다. 군부대에 걸그룹이 도착했을 때 나타나는 분위기와 거기에서 행사를 하는 개그맨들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응. 오, 재밌겠다. 오빠 썰인가 봐.
군부대에서 행사를 한다 그러면 상징적으로 걸그룹을 부릅니다. 유명하든 유명하지 않든.
우와, 신기하다.
이게 웬만한 사기 진작은 걸그룹을 못 이깁니다. 우리나라 2002년 월드컵 4강 갔을 때 그 함성 1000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늘 찢어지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소리를 질러요.
아까 동영상 같은 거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아,
종교 같더라고.
정확한 표현이야.
어, 종교, 종교.
걸그룹을 맹신하는 종교들이야.
어.
군부대 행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 일반 행사랑 좀 다릅니다. 높으신 분들이 센터에 딱 앉아 계시거든.
응.
그러면 행사를 잡아주시는 분도 좀 이따가 사단장님 오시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요. 절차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좀 복잡해요. 군대는 오와 열이기 때문에 행사장 앞에 의자가 흐트러짐 하나 없이 딱 맞춰져 있어.
<laughs> 각 잡혀서.
근데 행사 같은 거 하다 보면 남자가 노래를 하는 경우도 있고 현충원 분위기 나옵니다.
안 좋아하지 않을까? 언제 지나가, 뭐 이런 거?
내가 행사를 하러 가면 얘네도 남자고 나도 남자야. 서로 뭐 그렇게 반가울 일이 없지 않습니까? 잘 안 웃어요. 얘네들 그냥 대답은 존나 잘해. 반갑습니다. 예. 군생활도 다치지 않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얘네들의 감정을 끌어올리는 멘트들이 있어. 자, 지금 7시입니다. 8시 반에 걸그룹이 도착합니다.
우와! <laughs> 포유 아니야, 그거는? <laughs>
7시 반 정도가 돼요.
어, 어.
텐션이 다운되잖아. 걸그룹 도착하기 1시간 전입니다.
<laughs> 귀여워.
아니, 얘네 이 boom up 시키는 건 너무 간단한 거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러다가 이제 임박해. 보통 연병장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저쪽에서 카니발이 이렇게 싹 들어와.
차가 보이겠네?
근데 걸그룹일 수도 있고 다른 그룹일 수도 있잖아.
응, 응, 응,
난 누군지 모르잖아 지금. 딱 보고 여러분 잠깐만요. 저쪽에 지금 카니발이 들어오는데 걸그룹 같은데요?
응.
고개가 120도 돌아갑니다. 와! 걸그룹에 관련된 얘기를 시간이 지날 때마다 언급을 해주면 애들 진짜 거의 포효합니다. 걔네들만 통하는 군인 유머 같은 게 있습니다.
응?
이등병이 여러분 휴가를 나갔습니다. 굉장히 잘생긴 이등병인데 지하철에서 이렇게 딱 서 있었어요. 근데 이 잘생긴 이등병을 보고 옆에 있던 어떤 여자분이 와서 저 이번에 내려요. 자, 이등병은 뭐라 그랬을까요? 근데 가만히 있어. 정답은? 예, 잘 못 들었습니다. 이거 빵 터져!
이거 빵빵 터져 이거. 잘 못 들었습니다. 군부대만의 개그가 있어.
그대만의 공감 가능한.
거기 가서 일반 행사하듯이 하면 완전 처음 끝까지 현충원 되는 거고 걔네들이 좋아하는 이런 것들 딱딱딱 집어줘야 돼.
어.
자, 사장님 오늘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셨는데 사회자 권한으로서 2박 3일 외박 줄 수 있습니까? 그럼 애들이 딱 쳐다봐.
눈치, 눈치.
박수! 그러면 와! 사단장님이
오!
외박 줍니다! 그러면 애들이 와! 여러분 외박 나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애들이 걸그룹 오기 전까지 소리를,
오빠 걸그룹 부럽지 않네.
사회자 권한이잖아.
어.
소리를 하도 질러가지고 목이 다 쉬어있어 애들이.
응.
그 분위기를 이제 타고 가는 겁니다. 앞에 단추 잘못 끼는 순간 그 다음부터 완전 이렇게 가는 거거든.
응. 음.
애들이 또 어려서 뭐가 있냐면 참여율이 겁나 좋습니다.
아, 적극적이고 리액션 좋고 신나면.
어떤 게 있냐. <laughs> 그때 당시에 완전 강원도 깡촌인데 아, 여기 사람이 사나? 할 정도의 군부대가 있거든.
응.
밤에 달이 안 뜨면 보이지 않는 그 정도의 부대를 들어간 거야.
우와.
행사 관계자 하시면 또 보더니 용국씨 오늘 저기 뒤에 군 장병 여자친구 한 명이 와 있어요.
응. 응.
그거를 좀 재밌게 한번 연출을 좀 해주세요.
깜짝 이벤트야?
내가 이제 아 어떻게 분위기를 띄우지?
우와.
아, 이거 약간 우정의 무대식으로 해서 내 여자친구가 맞습니다.
응. 응.
앞으로 올라오세요.
응.
이거 한번 해야겠다.
응.
원래는 둘이 그냥 만나는 겁니다. 깜짝 이벤트로.
응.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퀴즈를 내기 위해서 신상 명세서를 적었습니다.
응. 응.
몇 살이고 뭐 학생인지 뭐 회사원인지 이런 거 다 물어봤습니다.
응. 응. 서울인지 어딘지.
다 물어봤어.
음.
그렇게 하고 혹시 모르니까 여자분한테 마이크를 건네주고, 이 여자분은 무대가 있으면 뒤에 있습니다.
음.
나는 이 앞에 있고. 자, 여러분 깜짝 이벤트로 누구의 여자친구인지 모르지만 한 명이 아까부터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자친구가 있던 말던 다 올라오면 이제 사고가 날 수 있다 보니까 내 여자친구가 맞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음.
자, 마이크 연결됐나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듣고 내 여자친구가 맞다! 일어나! 1000명 중에 900명 일어납니다. 맞습니다! 제 여자친구입니다!
여친 없는 애도 일어나는 거 아니야?
다 일어나. 그냥 얼굴 봐도 얘는 없게 생겼거든.
<laughs>
누가 봐도. 그럼 다 일어나는 거야. 그럼 일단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살이시죠? 23살입니다.
음.
반 정도가 싹 앉아요.
어.
막 고민해. 생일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잘 몰라가지고. 앉아 새끼야. 그냥 앉아.
미련, 미련.
너는. 넌 앉아. 학생인가요?
음.
은근히 여자친구 학생이 많더라고. 학생입니다. 그러니까 몇 명 안 앉는 거야. 퀴즈를 계속 내고 있는데 한 500명이 서 있는 거야.
음.
이게 존나 웃겼지. 여자친구분께 하나 여쭤볼게요.
음.
굉장히 많은 장병들이 다 본인의 여자친구라고 앉지 않고 있습니다.
음.
혹시 본인의 뭐 자랑, 남자친구가 알만한 신호 이런 거 있을까요?
힌트. 어.
그 여자분이 뭐라 그랬냐면 C컵입니다.
오!
490명 앉았어요.
아,
지들끼리 존나 웃어. C컵이요? 아, 지금 굉장히 많이 안 좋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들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 빵빵 터져 여기서. 이거를 쭈가 나가지.
음. 음.
기념일이 100일이 지났다 안 지났다 해가지고 이 여자애가 올라오고 남자 5명이 올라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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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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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려서.
그러니까 얘네는 여자친구가 다 C컵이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올라와 있는 거야 지금.
음.
근데 여기에 남자친구가 없었어요.
어? 뭐야?
남자친구 어딨죠? 이름 뭐예요? 윤지입니다. 자, 윤지가 왔습니다. 나이 몇 살이고요? 어디 살아요? 남자친구 어디 있어요? 나와! 나와! 뭐해 거기서? 나와! 너 나와봐.
왜 못 알아봐?
왜 안 나왔습니까? 아, 전 B컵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거기서 이미 앉아서 화장실 갔다 왔어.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야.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으니까. 그렇게 해서 둘이 딱 서 있는 거야. 분위기가 약간 좀 뭔가를 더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아, 여기서 그러면 프로포즈 한번 가시죠. 그러니까 애들이 또 와.
응.
사장님, 여기서 남자가 무릎을 꿇고 여자분이 이마에 뽀뽀를 해주면 2박 3일 특박.
응. 우와!
어떻습니까?
진짜 부럽겠다. 오케이? 또, 와! 막.
난리 났지?
<laughs>
굉장히 센스 있는 군 간부가 오더니 티켓을 딱 주는 거예요.
어.
봤더니 아, 이게 빵 터진 게 뭐냐면 여기서 1.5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숙박권을 준답니다.
응. 응.
여기 뭐가 중요한지 아는 거야 지금. 야, 이거 나 진짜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거야 지금. 이거를 펜션권을, 펜션 이용권을 갖고 왔어. 그래서 이걸 준 거야. 여기 뭐 난리 났잖아. 그 여자애가 음악이 시작이 안 된다 뽀뽀를 했어.
어, 바로!
그냥 지금 남자가 막 너무 달아올랐을 거니까 지금 보내주시죠.
와!
여자친구 손잡고 나가세요. 이러고 있는 거야. 여러분 외로우십니까? 네. 목소리가 슬퍼요? 네. 반가운 소식 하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걸그룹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아, 싹 있겠다, 싹 있겠다.
필요 없어 이제 여기. 여긴 끝난 거야.
디테일이 가든 말든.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얘 내려갔잖아. 걸그룹이 와서 진행을 했을 때 내 고개를 딱 돌렸는데 여자친구랑 같이 손 붙잡고 보고 있더라고 걔들.
아, 걸그룹 봐야 돼?
본격적인 걸그룹이 시작이 되는데 내가 갔을 때는 걸그룹 5분 팀 하나가 있었고 솔로로 오신 여자분이 계셨어.
음.
이 여자분은 나이도 한 30대 중반 이상인 것 같고 그렇게 예쁘지도 않아.
음.
의상도 뭐 노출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야.
음.
왜 불렀지? 이 생각이 들 수 있잖아. 다 장병들을 위한 건데.
커버 쳐줄 수 있을까? 막 이러고.
노래를 엄청 잘하나? 내가 일단 소개를 했어.
음.
노래도 뭐 그냥 그래. 춤이 뭐 대단한 것도 아니야.
음.
갑자기 무대 밑으로 내려가서 쫙 끝으로 갑니다.
음. 음.
공연을 여기서 해야 되는데 아예 쫙 끝으로 가. 뭐지?
한참 걸어가겠네, 그럼?
노래 부르면서 얼른 막 가는 거야. 사단장님 앞에서 거의 개인 무대를 선사합니다.
어.
우와! 뭐 대령, 이야! 중령, 우와! 장병들 파이팅! 장병들 파이팅! 다시 돌아. 대령! 우와!
나중에 이분을 난 또 만났어.
중요층만. 진짜?
다른 생각가 또 만났어.
또? 또 그러셔?
그래서 변함없이 또. 그래서 아, 이게 다 각자 <laughs> 살아가는 방식이 있고, 그 위에 군 간부들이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싫어할 이유가 없거든. 그리고 그때 그 사단장이 분단장을 가냐 못 가냐 이거 할 때였어.
어, 어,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포커스가 장병들이 아니라 행사의 주최 측과 다이렉트로 그냥 맞부딪히는 거야.
어, 어,
노래도 무슨 그때 당시 트로트가 유행하지도 않았는데 트로트 노래 막 부르고 장병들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보다 훨씬 막 10년 이상 차이 막 누나가 와서 노래 부르니까 다 못 알아듣는 노래 있지만 칠갑산 막 이런 거 부르고 누가 좋아해.
음. <laughs>
노래가 끝날 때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단장님 분단장 갈 수 있습니다! 혼자! 매년 오는 이유가 있겠죠?
와,
야, 이렇게 열심히들 다 사는구나.
와, 음, 음.
사단장님을 위한 공연이 끝나고 걸그룹이 딱 도착을 했는데 유명하지 않은 걸그룹이야.
보통 댄스팀 뭐 이런 그룹들도 많이 간다고 들었어요.
대기실에서 딱 봤는데 얼굴 그냥 그래.
응.
한 명은 나보다 덩치가 커. 잘못됐네. 저 바지 나한테 맞겠는데 이거. 반응이 있으려나? 실망하는 거 아니야.
걱정됐구나.
애들이 와, 니네 알아?
응.
몰라요. 몰라요. 나도 처음 들었으니까.
니네 알아가 너무 웃겨.
그냥 소리 지르는 거야? 네. 무슨 팀입니다. 그 음악이 두둥둥둥 두둥둥둥 나오면서 애들이 확 무슨 그 뒤로 쫙 쏘고 애들 막 춤 막 춰. 안녕하세요. 뭐 누굽니다. 누굽니다. 누굽니다 하면서 함성이 제일 커지고 5명 중에서 제일 이뻤던 애가 있었거든.
음, 음.
걔 인사할 때만 다 일어났어. 인사할 때마다 느낌이 다 달라.
기립박수. 음.
군부대에 걸그룹이 딱 오면 인지도를 떠나서 꼭 하는 안무가 있습니다.
약간 섹시한 안무 아닐까요?
만약에 네가 이렇게 입고 왔잖아?
응.
항상 위에 겉옷을 하나 입고 와.
아,
빠밤 빵 하면 여기서 핵폭탄 터지듯이 뿡! 그리고 어떤 애들 몇 번 털어. 뻥뻥 하면서 뻥뻥.
어.
장난 아닌 거야.
아, 단순하다.
보통 노래를 한 3곡 정도 부르고 맨 끝에 앵콜이 하나가 있어.
응.
노래를 2곡 정도를 불렀는데 옆에 계신 분이 잠깐 끊어주세요. 뭐 때문에 그랬죠? 그러니까 사장님 오셨는데 대열이 조금 흐트러지는 것 같아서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아마 수색대대 이런 거였는데 마이크를 딱 잡더니 참고인 여러분들 굉장히 호응을 잘해주는 것 같아서 분위기가 좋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군인입니다. 질서 정연하게 오신 분들한테 민폐 끼치지 않고 공연을 관람해야 앞으로 이런 행사를 계속 열어주신다고 하니까 자리 지키면서 일어나지 않도록, 일어나지 않도록
아니, 구경할 때도 그거를 맞춰야 돼요?
그런 게 좀 있어. 뒤에서 봤을 때는 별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잖아.
음,
이제 못 일어나.
음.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냐면 걸그룹이 춤을 추다가 밑으로 내려옵니다.
오, 그런데 못 일어나잖아.
얘네는 공연을 엄청 많이 해본 애들이야.
음,
근데 그 전에 안내 멘트 나갔지? 군인들의 모습은 어떠냐? 얘가 여기 앉아있고 걸그룹이 여기 있는 거야.
나야. 음.
일어나면 안 되지. 딱 이런 느낌이야. 전기 의자에 앉아서 못 일어나는 느낌 있지? <laughs> 이야! 우와!
끔찍, 끔찍, 끔찍.
여기 한 1,000명이 전기의자 앉아가지고 우와! 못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면 사고니까.
내 거를 막 주체할 수가 없고 막.
우리가 걸그룹을 좋아하는 게 남자니까 좋아할 수 있지만 손도 잡아보고 싶고 너무 만져보고 싶은데 이게 막 할 수가 없는 거. 손이 막 이러고 있어. 그거 참고 있는 거야, 애들이 다 거기서. 선을 정확하게 지킵니다.
어, 착해.
아무도 안 건드려. 그러다가 그 중에 한 명이 남자의 이 허벅지를 딱 치더니 여기에 앉는 거야.
응. 어. 와!
춤을 막 추는 거야. 얘가 으아! 으아! 난리 났어. 뒤에는 다 일어났어. 보이지도 않아. 이거 막 미칠라 그래. 걸그룹들도 군부대 행사를 진짜 즐기거든.
응.
자기를 슈퍼스타로 만들어줘.
응.
그러니까 애들한테 팬 서비스를 해주는 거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노래 한 곡을 가지 마요. 막 애들.
아, 귀여워.
자, 혹시 이등병 오늘 생일이신 분 계신가요? 그 중에 딱 생일 한 명 있었던 거야.
진짜 생일?
진짜 생일.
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응.
무대 앞으로 올라오세요. 네? 뭐야? 서 있어 이렇게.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같이 무대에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얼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서 있어 이렇게. 그 음악이 둥둥 시작이 되고 노래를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유명 걸그룹의 노래를 부릅니다.
응.
그때부터 떼창이 만약에 EXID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와 와 이걸 애들이 다 하잖아.
<laughs> 종교, 종교. 응.
후렴구부터 다 하는 거야.
응.
멤버들이 한 명씩 오면서 등을 대고 위아래로 이렇게 훑어 이렇게.
오!
그러니까 얘가
<laughs> 표정 봐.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수 있나? 할 정도로 1,000명 정도가 열광을 하는 거야. 쫙 끝이 납니다. 사랑해요.
가지 마요.
누구예요? 잘 가요. 하다가 너무 아쉬워하길래 걸그룹분들 혹시 지금 잠깐만요.
응.
두 명이 머리를 묶었습니다.
응.
그 머리끈 버릴 수 있나요?
응. 응. <laughs> 구찌야?
왜요? 줄라고. <laughs> 앞에 있는 여자분이 머리끈을 해갖고 줬어. 뒤에 있던 분이 팔찌 같은 거 뭐 하나 주더라.
오!
그래서 머리끈 두 개랑 팔찌 같은 거 하나를 이렇게 받았어요.
응. 얻었어. 어.
여러분 줄 거예요. 자, 자, 와. 그때 행사장에서 기억났던 게 뭐냐면 너무 사병들 위주로만 하니까 장교분들한테도 뭘 했으면 좋겠다. 뭘 하지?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제기 있습니까?
제기? 제기차기?
간부분들만 잠깐 무대로 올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응.
아무도 안 올라와.
응.
사단장님, 너무 빠진 것 같은데요?
오! <laughs> 가라. 가라, 가라.
대령, 대령, 중령, 대위 막 올라와 지금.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제일 높았던 계급이 대령이었고 제일 낮은 계급이 대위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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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기차기 한번 하겠습니다. 대령이 제일 먼저 찼어요. 몇 개 찼냐면 7개인가 찼어.
음.
그 다음 소령인가 한 3, 4개 찼고 그 다음 대위가 차는데 딱 차는 순간 이거 한 30개 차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음, 음.
6개가 떨어질 때쯤 제가 제기를 절로 손으로 딱 쳤어요. 대위가 뭐야?
어.
대령이 7개 찼습니다. 충성! 그다음부터 제기를 헛발리셔요. 이게 존나 웃겨. 아니 이게 존나 웃겨. 진짜 뒤에 소령 있지? 차고 아이고 아이고 하단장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빵빵 터져.
대령님도 웃어?
대령 엄청 웃지. 아, 오늘 여러분 역시 센스도 좋고 제가 사회자 권한으로 대령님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외박! 그러니까 빵 터졌어. 아, 분위기 너무 좋은 거야. 다 남자만 모여있고 나이도 뭐 어리고 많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행사를 한번 하면서 이 군 사기가 이빠이 올라갑니다, 진짜.
음. 어, 그럴 것 같아. 너무 재밌다.
우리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 힘들었지만 가뭄의 소나기처럼 왔다 갔던 걸그룹을 기억하실 겁니다.
음.
그들만의 문화가 있습니다.
아, 재밌다. 여자들 군대 얘기 안 좋아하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재밌는 군대 얘기 처음이야.
한 1년에 이틀 정도?
아, 우리 뭐, 강 기자님 보고 계시는 분 없나? 나 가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윤지 가면 난리 나죠?
오늘 봐봐. 딱 이렇게 썰 푼다고 의상까지 딱, 어?
혹시 군부대를 방문하게 된다, 행사를 간다,
봐봐.
뭐 할 겁니까?
저요?
으아!